밥도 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주색 이렇게 돼 있는데 내년이 7이잖아요. 그죠?
네.
7입니다. 7, 5, 9, 11, 8, 9, 2, 2, 3, 4, 5, 6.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씁니다. 암타, 파사. 이렇게 봤어요. 이렇게 씁니다. 맞죠?
가만히 보니까 팔이 제일 좋네.
그죠? 제가 6이잖아요. 그죠? 6.
응,
6이야. 원래는 이게 내년에 갈 곳이 없어요. 그냥 6은 금생수에서 설방향이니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생각을 해도 너무 억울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해봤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좀 도와질까? 그러면 만약에 이 판이 이렇다고 하면 6은 어디로 가야 되느냐?
간,
그런 거에 관계없이 무조건 어디로 가야 돼요? 일로 가요.
간, 그렇지.
그래서 일로 가요. 식상이든 뭐 바디상이든 그런 이때는 뭐냐면
따라가요. 안 깨진 데 가도 돼.
여기는 뭐냐?
일만 맞춰서 가면 되지.
일로 가면 이성의 반가움이 있을 것이다. 이 답입니다. 이성이잖아. 그러면 뭐가 준비되어 있어요? 침대가 준비되어 있다. 그죠? 뭐 설이고 지랄이고 그건 필요 없고 하여튼 뭐 좋은 거가 좀 있어야 될 거 아니냐. 이제 이걸 따져야 돼. 그죠? 그럼 뭐 가야지. 뭐 어찌됐든 뭐 이거는 그 저기하고는 관계없어. 그러니까 평상시에도 어디로 가야 되냐? 6은 내년에 일로만 자꾸 가야 돼. 그러면 좋은 일이 생긴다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안 좋은 일은 뭐냐라고 따질 수 있잖아요.
나는 용문이 6인데.
그럼 안 좋은 일은 뭐냐? 이게 물이니까 물에 빠질 일이 생긴다. <laughs> 잘못하면 물에 빠져서 간다가 된다. 왜요? 변화방이니까.
음.
그럼 이 사람한테 뭐라 그래? 내년에는 물 조심하세요. 잘못하면 갑니다가 되는 거죠. 이해하죠?
네.
두 번째 흉 뭐예요? 술을 조심해요. 저는 술 안 먹으니까. 술. 저는 술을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술인데 그게 다라면 뭐냐면 주색을 조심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여기까지 하죠? 그 다음에 2 2 2 2 2 2다. 2 2 2는 그럼 이 방향은 <laughs> 뭐냐? 2는 누가 갈 수 있냐? 6이 갈 수도 있어요. 그죠? 갈 수 있는데 여기는 여기 이제 잘못 가면, 여기 잘못 가면 어떤 여자예요? 이상한 여자를 봅니다. 왜? 깨졌으니까. 그러니까 네.
그러면 6이 2로 가면?
2를 갔을 때에, 그죠?
아,
누구나 이 방향으로 가면 어떤 여자를 만나?
이상한 여자.
이상한 여자를 봅니다. 두 번째, 고향 친구를 봅니다. 옛날 친구를 봅니다. 그죠? 근데 그 친구가 어떻게 했어요? 망했다. 여기까지 이해하죠? 갔더니 친구 만났는데 그놈이 어떤 거야? 망했더라 이거지. 망했구나. 그죠? 왜냐면 이쪽 가면 좀 그래요. 누구나. 그 다음에 3. 오방향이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원래 여기는 안 가기로 돼 있어요. 오방향은 안 가야죠. 오항살이니까. 그러면 동쪽은 사실은 누구든 가면 안 된다가 되는 거죠. 이건 상생일 경우만 되니까. 그러면 이제 1이잖아요. 1. 아까 1도 있었잖아요. 1, 본명성 1은 어디로 갑니까? 그랬을 때 1로 가도 되죠. 이건 그거하고는 관계없어. 이건 생관계만 따지면 돼. 그러니까 본명성 1입니다. 내가 여자예요. 그러면 1로 가세요. 그럼 누굴 만나? 똑같죠? 이성을 만날 수 있다가 되는 거예요.
본명성이 1이 1로 간다고?
1로 가도 돼요.
음.
1로. 이건 그거하고 관계없이
거기, 아, 1이 1로 가야 된다고요?
1로 가도 돼요. 비견하고 생관계는 상관이 없어. 그렇죠? 그건 평상시도 관계없음. 이해하죠? 그럼 이쪽 방향이 좋다가 되는 거예요. 이 같은 경우에.
북동이잖아, 북동.
그렇죠? 이게 이거 그냥 크게 그러니까 그 오행 그거 시기와 관계없이 갈 곳이 뭐 하니까 평상시에도 이 방향은 내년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어야 된다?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다. 아 이제 맞죠?
난 육당한.
그 다음에
난
그 다음에 자, 6으로 간다. 그럼 6으로 가면 금생 수.
수.
그죠? 그 6방향으로 가면 6, 6으로 가죠. 6, 6 봅시다.
난 그러면 올해 일로 가지 말아야 되나요?
6으로 간다. 그러면 뭐야? 6이 뭐냐면 권력, 재물, 권력, 재물을 본다.
6이 6방향으로 가는 거야?
가도 상관은 없음. 근데 그걸로 가면 권력, 재물. 그 다음에 여기서 보는 거야. 고귀한 인연. 그러니까 좋은 사람.
이게 지금 6을 기준으로 보면서 아니, 아, 아, 그래.
아니, 누구든 관계없다니까? 그거는 누구든. 6방향에 갔을 때는, 그런데 그 예를 들어서 근데 이게 3이 본명상 3이 갈 수 있으니까 그거는 안 돼.
못 가는 거야.
왜?
아.
급관계니까. 그죠? 급관계. 이거는 비견하고 비겁 같은 거하고 생관계만 가능하다.
8이 갈 수 있는 거죠?
8, 그럼 8 갈 수 있죠.
그렇죠?
예. 그러면 뭐야? 재물, 명예 이런 거가 유정하다. 이게 그냥 그날로 봐서도, 아, 오늘 방이, 오늘이 뭐, 오늘 날짜로 봐서도 마찬가지고 모든 거를 7로 갑니다. 7. 이것도 못 가야죠? 왜? 깨졌으니까. 원래 7이 좋을 때는 이게 먹고 마시는 거니까, 그죠? 마시는 곳이다. 이렇게 되는데 깨져버렸으니까 잘못 가면 뭐다? 구설이고 문제 발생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는 일단 안 가야 돼요. 그렇죠? 여기 누구나
그럼 선생님 3은 3으로 가도 되네요?
3으로 가도 관계없음. 3으로 가면
3으로 가야 되겠네, 나 3, 3.
3으로 가면 뭐가 돼요? 3 있어요? 오.
비견.
같은 건데 천천히 선생님 좋은 아이들.
물, 수생.
여기 가면 여기로 간다 그러면 좋은 게 뭐냐면 좋은 인연이죠. 좋은 인연. 그다음에 여기는 뭐야? 좋은 생각. 크게 거는 없는데 이게 나쁠 때는 사고가 생깁니다. 사고. 사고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사고가 생깁니다. 그러면 자동차 사고, 차 사고, 차 사고. 이렇게
그럼 못 가네. 차 갖고 다녀야겠네.
조심하셔야 돼. 저쪽으로 갔을 때. 좋기는 하는데 좋은 사람을 볼 수도 있는데 사고수가 있다. 그 다음에 8. 8로 가면 변하네. 8로 가면 8. 변동이다. 변동하는 거. 그리고 이건 이쪽으로 가는 경우에는 높은 곳, 높은 빌딩, 산 이런 쪽에 유정하다. 여기 크게 얻을 거는 없는 것 같아요. 팔방향에서. 근데 이쪽으로 잘못 가면 여행 중 사고예요.
어디요? 팔방향이야?
팔방향이.
6자리니까.
여행 중 사고. 그럼 팔은 사실 갈 곳이 없다. 팔 쪽은 가는 거 좋지 않다. 누구나. 여기 아무것도 없지만 잘못하면 지체, 부자연스러움 이런 거기 때문에 가능하면 안 가는 게 좋겠다. 그럼 다 했나요? 다 했죠. 4만 남았네. 4. 4 가는 거. 4.
그래, 좋은 데가 하나도 없네.
4는 뭐야?
사 좋아, 사.
여기 뭐야? 친절한 연인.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다는 거죠. 나한테 협조적인 사람, 좋은 사람인데 거기가 무슨 궁이죠? 공궁이에요. 돈 없는 사람.
별 볼 일 없네.
비난한 자를 만날 수, 네.
별 볼 일이 없네.
비난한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물에 빠져 죽는 건 내가 아는데 물에 빠져 죽을 일도 없고 남자 만날 일도 없고 뭐 그렇고 삼은 차 사고 난다니까 또 차 끌고 다니니까 그건 그러네. 어디로 가나
그럼 내년에 실질적으로 여기 가지 말아야죠?
갈 데가 없네. 예.
여기 가지 말아야죠?
예.
돈을 추구하면 여기 가지 말아야죠?
예.
여기 가지 말아야죠?
예.
오로지 갈 건 여기에요.
6.
그 다음에 여기.
난 거기니까 못 가지.
여기 3이잖아. 그럼 못 가요.
예, 못 가지.
여기밖에 못 가네. 근데 여기 가서 뭐
별 볼 일 없잖아, 거기.
여기
모텔 갈 일도 없고.
뭐 침대 만나려는 일은 절대 없을 것 같고, 혹시 만나시더라도 뭐 한번 만나보시는 것도 생각이
<laughs> 물에 빠지는. <laughs> 뭐 별로 좋은 게 없잖아.
아니, 그래도 여기나 여기를 가는 게 제일 낫죠.
연을 보지 말고 일을 보고 가.
네.
괜찮아.
육방향도 안 좋다는 거예요?
극이잖아. 3이니까.
아니, 저 같은 경우는 상관이
그거
너는
없죠.
괜찮지?
괜찮지?
상관없죠.
상관없죠.
너는 좋지.
저는 6이나 4나 뭐 3이나 이렇게 가면 돼요.
뭐. 네, 예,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본방인데 3방향은 제가 본명성 본방인데
괜찮아. 3이 들어있잖아.
분명히 뭐지?
1이니까.
1이, 이거 가도 관계없다니까.
3이 들어있잖아.
아, 아까 괜찮아요.
괜찮아.
관계없다 그랬잖아.
일로 가. 넌 3으로 가면 자동차 사고 난다잖아.
일로 가요. 1이나 1로 가죠.
차 가지고 다니니까 신경 쓰이니까.
동남방향으로 가야지.
편하게 그렇게 가시면 좋겠습니다.
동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